엎드려 듣자옵건대 모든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출현하심에 모두 부모님을 의탁해서 생명을 받으시고 만류가 생명을 일으킴도 모두 하늘과 땅이 덮어주고 실어줌을 힘입었다 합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아니면 태어날 수 없고 천지가 아니면 자랄 수 없는 것이오니 그들은 다 부모의 양육한 은혜를 입고 그것들은 다 천지에 덮어주고 실어준 덕을 받은 것이옵니다. 그러나 일체 합령과 만상의 형위는 다 무상함에 속해서 생멸을 여의지 못함입니다. 어릴 때는 젖을 먹여준 정이 치중하고 길러준 은혜가 깊어서 만약 재물을 가지고 공급하여 도울지라도 마침내 은혜에 보답하기 어렵고 또 혈식을 지어 봉양할지라도 어찌 그것이 오래가겠습니까? 그러므로 효경의 일위를 날마다 삼생으로 봉양할지라도 오히려 효도를 다하지 못한다 한 것이니 서로 이끌어 삼계에 빠져 영원히 윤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망극한 은혜를 갚으려 할진대 출가한 공덕만 갖지 못함이오니 생사의 애욕의 강물을 끊고 번뇌의 고통바다를 뛰어넘어 천생의 부모와 만겁의 자친에게 그 은혜를 보답함이며 사미와 사은에게 보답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식 하나 출가함에 구족이 천상에 난다 한 것입니다. 양개는 금생의 신명을 버리도록 맹세코 집에 돌아가지 않고 영겁의 육근과 육진을 가지고 몰록 반야를 밝히려 하옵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부모님께서는 마음으로 들으시고 기꺼이 저를 버리사 뜻으로 애달다 하지 마옵시고 정반왕을 배우고 마야성우를 본받으소서. 훗날 부처님 회상에서 서로 만나기를 기약하고 오늘은 우선 서로 이별하옵나이다. 양개는 감지를 오역죄로 거역하는 것이 아니었고 때는 사람을 기다리지 않기 때문이옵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금생에 이 몸으로 도를 얻지 못한다면 어느 생에 다시금 이 내 몸을 제도하리 하였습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너그러운 마음으로 다시는 이 자식을 생각하지 마옵소서. 게송을 지어 아뢰입니다. 마음 근본 모른 채 몇 해를 지났던가. 뜬 세상에 머뭇거림 다시 슬퍼하옵니다. 이 빈문 안에서 몇 사람이나 그 도를 얻었던가. 나 홀로 못 나가고 홍진 속에 있습니다. 삼가 짧은 글을 갖춰 애틋한 정 하직하고 대법 밝혀 자친 은혜 갚고자 합니다. 눈물을 뿌리면서 자주 생각하지 말고 처음부터 이 몸이 없었다고 여기소서. 숲속의 흰구름은 언제나 벗이 될 것이요 문 앞에 산부물인 이웃이 될 겁니다. 세상의 명예와 이익에서 벗어나고 인간의 애증을 길이 떠나렵니다. 조사의 뜻 가르침 언하에 깨우치고 글귀 중에 참 이치를 현묘하게 뚫으려니 온 집안의 친척이 만나보길 요할진댄 장차 있을 바른과의 종자를 기다리시옵소서. 양개는 부모님이 뜻을 달게 받들지 않고 지팡이를 짚고 남쪽으로 내려와 세월이 벌써 10년이나 바뀌었고 갈림길이 어느새 말리나 막혔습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어머님은 마음을 거두어 불도를 생각하고 뜻을 거두어 공으로 돌아가 이별한 정을 생각하지 마옵시고 문에 기대어 바라보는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집안일은 다만 인연을 따라 갈수록 더욱 많아져 날로 번뇌만 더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형은 부지런히 효순을 행하여 모름지기 얼음 속에 고기라도 구할 것이며 아우는 힘을 다하여 받들어 섬기기를 또한 서리 속에서 죽순을 찾으리라 올 것입니다. 대저 사람은 세상에 살면서 몸을 닦고 효를 행함으로써 천심에 합하고 이중은 공문에 들어와 도를 사모하고 참선하여 자애로운 어머님의 은덕을 갚고자 하옵니다. 지금은 천산만수가 아득히 두 길을 막았으니 한 장 종이에 8줄로 에오라지 조그만 회포를 적어봅니다. 게송을 지어 아뢰입니다. 명리도 선비됨도 구하지 아니하고 다만 공문을 좋아하여 세속길을 버렸나니 번뇌가 다할 때면 근심에 불 꺼질 것이요 은정이 끊어진 곳에 애욕이 강물이 마를 것입니다. 육근은 공의의 향기로 운바람을 끌어오고 한 생각이 나려 하면 지혜의 힘이 붙들어주나니 북당이 은혜를 갚기 위함이니 슬퍼하지 마옵시고 주었다고 생각거나 애초에 없었다고 여기소서.
나는 너와 더불어 전생에 인연이 있었기에 비로소 모자간의 정분을 맺게 된 것이다. 나는 너를 가지면서부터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신과 부처님과 하늘에 빌었다. 임신하고 달이 차서는 내 목숨은 달린 실처럼 위태하였으나 드디어 내 소원은 이루어졌던 것이다. 그리하여 너를 보배 구슬처럼 아끼어 똥오줌에도 더러운 냄새를 꺼리지 않았고 젖먹일 때도 그 수고로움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차츰 성인이 되면서부터 밖으로 보내어 배우고 익히게 함에 혹 조금이라도 돌아올 때가 지나면 곧장 문에 기대어 바라보곤 하였다. 네 편지에서 출가의 기묘함을 알았다. 그러나 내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이 어미는 늙었으며 내 형도 살림이 어렵고 내 아우도 가난하다. 내가 어찌 기대어 의지할 수 있겠느냐. 아들은 어미를 버릴 뜻을 가졌지만 어미는 아들을 버릴 마음이 없다. 내가 떠나가고부터 아침 저녁으로 항상 슬픔에 눈물을 뿌림에 괴롭고도 괴로운 일이구나. 이미 맹세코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하였으니 어떻게 너의 뜻을 따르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나는 감히 네가 얼음에 눕는 왕상이 된다거나 나무를 새기는 정난이 되기를 바라지 않는다. 다만 네가 목련 존자처럼 되어 나를 제도하여 고해에서 해탈시켜 불가에 오르게 하기를 바랄 뿐이다. 만일 그렇지 못할 것 같으면 깊이 허물이 있을 것인즉 모름지기 간절하게 이를 체득하여 알아야 할 것이다.